자, 다시 시작했고요. 아우, 또 해야 돼. 또! 또! 피곤해. 아, 눈 아파. 잠깐만. 일단 별로 하기 싫은 아레나 1을 해보겠습니다. 코로나 방을 쿠키가 싫어하네요. 아자자자자자. 마지막 한 개는 뭐 어떻게 쓰지? 내가 많이 빡치기니까 방송 보는 한 개 설치해야겠다. 아, 또 까먹었어. 어떻게 하지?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 이거 시즌 최고 기록을 해야 할까? 아니면 현재 시즌을 할까? 잠깐만. 이것도 좋네. 이거는 그냥 심심해서 한 건가? <laughs> 일단은 뭐. 이차. 근데 내가 이거 왜 했지? 아, 그래. 아자자자자자.
안녕하세요.
더 한번 만 모아봅시다. 맞지? 아닌가? 마이네. 그건 천마이네. <laughs> 하하하. 로자. 한번 시작해 봅시다. 유. 유.
한 개, 그냥 떨어질 거.
분위기를 만드는 칙칙하던데. 하지만 이번 하와이 여행에서 너무 신이 나서 충동 구매를 잔뜩 했다는군요.
하하하, 잠깐만. 준비하기 싫어진다. 이걸 끝내고 해야지. 그럼 막장으로 끝내야지. 하하하. 하기 싫어진다, 진짜. 해야지 말아야지. 하기 싫어진다. <laughs>
이번에 하시면 취향 다 좋으니까 이쪽 대기실에 사용해주세요. 순서가 되면 다시 올게요.
어우, 하기 싫어진다. 오늘은 그냥 끊고 그냥 다른 이야기를 할까요? 업데이트 이야기. 갑작스러운 업데이트 이야기 합니다. 자, 뭐지?
아까 집에 있지 않았어?
일단은 뭐, 소개할 거는 있나? 아, 그래, 소개할 거 있다. 여기 이제부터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제는, 이게 안개가 있어요. 이제, 못하면 이게 미리 볼 수가 없어요. 직접 여기 가야지 이걸 미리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처음 온 사람은 되게 좀 뭔지 궁금하겠네요. 뭐, 일단은 뭐 이거는 뭐 할 말이 별로 없네요.
당연한 걸 물어보시네.
별로 할 건 없네요. 그리고 이거 트로피가 몇 개 있는지도 알려주고, 그 다음은 밑창이가 뭔지 모르겠네요. 밑창이요 그냥 그런 건가요? 그 랭커에 없는 밑창. 하하하. 그리고 이거 저는 아주 한참 부족하죠. 한참 부족한 사람은 여기에 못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설명하지 마시다. 아, 됐다. 자, 그리고 이거는 뭐 별, 이거는 없는 거 같고, 이거 최고 상자 하면, 그 다음은, 달 상자 공짜로 주네? 자, 그냥 이거 쓸데없고. 자, 일단은, 제가 말했다시피, 이게 바뀌었어요, 되게. 뭐랄까, 이게, 두세 가지, 한, 세 가지 바뀌었어요, 제 가게는. 한 개는 열회에서 1회, 뭐, 한 번에 복귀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 여기 이거 화면이 바뀌었고, 그 다음 여기 이상한 것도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 5천을 모으면 마일리지 보험 선택권이 있는데, 저도 아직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이게 5천을 모아본 적이 없어서 아직은. 저도 이제야 처음 해가지고, 이게 뭔지 아직 몰라요. 보니까, 그 랭커들이 쓰는 게 이건 것 같은데, 이글이글 벌똥별 캔디가, 네, 이렇네요. 그렇군요. <laughs> 일단은 랭커들이 이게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 5천을 모으면 랭커들이 많이 쓰는 걸로 많이 써야죠. 뭐 그때 막 바뀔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laughs> 없다, 그다. 다 먹는 것 같아. 알 거 없다, 이제.
끝. <laughs> 끝낼게요.